자, 이번에는 미적분 무한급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리 연습 문제 육십사 쪽에 육십삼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원리 연습 문제 육십삼 번입니다. 다음 등비수열에 대하여 옳은 것을 골라라, 그런 문제입니다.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등비급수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수렴하면 무한대까지 a의 이엔도 수렴한다. 이게 수렴한다는 얘기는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이건 뭐 r제곱이죠. r제곱이니까 r제곱도, r제곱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죠. 그죠? 어쨌든 이것도 영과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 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있으니까 수렴합니다. 그렇죠? 니은 볼까요? 예, 마찬가지 등비급수입니다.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이번에는 발산하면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의 이엔도 발산한다. 마찬가지죠. 그죠? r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보다 적다. 그렇죠? 또 r이 일보다 크다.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r제곱도 일보다 크죠. 그래서 이것도 발산합니다. 알겠습니까? 디귿입니다. 네, 디귿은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수렴하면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의 n 플러스 이분의 일도 수렴한다. 그럴까요? 간단하죠? 이게 수렴하면 어떻게 됩니까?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영에 수렴하죠. 그죠? 그런데 이게 수렴하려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에 수렴하죠. 그렇죠? 이게 영에 수렴하는 거니까. 따라서 이분의 일은 영에 수렴하지 않죠. 이게 영에 수렴하지 않으면 발산합니다. 그렇죠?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반드시 영에 수렴하죠. 그죠? 성립하는데 이건 성립하지 않죠. 그렇죠? 하지만 이거의 대우는 뭡니까? 에이엔이 영에 수렴하지 않으면 시그마 에이엔은 발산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번엔 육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육십사 번 문제입니다. 예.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하면 에스엔에 대하여 이의 n승 에스엔, 이게 삼의 n승 마이너스 이의 n승일 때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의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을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우선 a의 이엔 마이너스 일 구해야죠. 그죠? 우선 일반한 걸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에스엔을 알 수 있죠. 이엔승을 나누면 이분의 삼의 n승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죠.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죠? 이 두 식을 뺍니다. 빼면 좌변에 뭐가 나옵니까? 에이엔이 나오죠. 이건 이미 알고 있죠, 우리. 그죠? 나오고 여기서 이거 빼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삼의 n승에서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빼면 이건 없어지죠. 그죠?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동류항입니까? 이분의 삼의 일 곱하면 이분의 일이 되죠. 아, 이분의 일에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구나. 일반항이. 그럼 우리 뭘 구해야 돼? 이엔 마이너스 일 구해야 되죠. 이분의 일에 이분의 삼에 이건 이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빼버리면 에, 이 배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죠. 다시 이거는 이분의 일에 들어가면 사분의 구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이게 a의 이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구하고자 하는 값을 p라고 합니다. p는 어떻게 됩니까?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뒤집었죠. 그죠? 뒤집어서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구분의 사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초항이 구분의 사고 공비, 초항이 일이고 공비가 구분의 사죠. 일 마이너스 구분의 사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이거는 이 곱하기 구분의 오분의 구가 되죠. 그죠? 그래서 오분의 이, 구, 십팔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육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 차 함수 y equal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각각 알파 베타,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구하고자 하는 것은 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알파 n승 더하기 베타 n승을 구해라. 자, 요걸 한번 계산해 볼 필요가 있죠. 자, 볼까요? 이거, 이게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이 방정식 근을 구하면 되죠. 그죠? 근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근을 구하면 짝수니까 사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죠. 그죠? 하나는 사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고 하나는 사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 공식을 이용해서 알파 베타를 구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걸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알파 n승 더하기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베타 n승이죠. 근데 이거 모두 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죠. 일 플러스 루트 오는 에, 삼보다, 삼, 예, 사보다 작죠. 그죠? 이건 더군다나 더 작고, 그죠? 마이너스 일 사이에 다 있죠. 그죠? 그러니까 알파 베타가 모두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무한등비급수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더하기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베타가 되겠죠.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알파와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알파의 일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베타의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죠. 자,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거 계산하면 일 더하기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 위에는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죠. 여기서 우리가 알파 베타 합 구할 수 있죠? 합은 얼마입니까? 사분의 사분의 이분의 일이죠? 곱은 얼마입니까? 곱은 십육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요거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죠? 이거는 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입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일에서 사분의 삼을 빼니까 사분의 일이 되죠. 그죠? 분모는. 분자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되니까 일이 됩니까? 아, 사가 됩니다. 사. 그렇죠? 사가 됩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육십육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육 번. 자, 육십육 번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무슨 그림이냐면, 예, y고 x인데, 예, 차례로 삼십 도의 각을 이루는 직선이 있는데 x축 위의 점 A에 출발해서 이웃 직선에 차례로 수선을 그어 나가면 수선의 길이의 합은 어떤 값에 하나씩 가까워지느냐. 오에이는 일이다. 처음에 일입니다. 일. 일인데 삼십 도씩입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일인데 이 점이 이, 예, 요게 일 콤마 영입니다. 여기서 수선을 내리고, 그렇죠? 요거를 에이 원, 다시 여기서 수선을 내리고, 이거를 에이 투, 다시 여기서 수선을 내리고, 그렇죠? 이걸 에이 쓰리, 다시 여기 삼십 도 나가서 여기다 수선을 내리고 이거를 에이 포 이렇게 계속 나갈 때 수선의 길이합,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쉽게 말하면 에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원, 에이 투 더하기 에이 투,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렇게 무한대로 더해 나가면 값이 얼마가 되느냐, 그런 문제입니다. 전형적인 무한등비급수 도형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항과 공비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자, 우선 한번 해볼까요? 전부 다 삼십 도라는, 전부 다 삼십 도입니다. 삼십 도. 삼십 도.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길이는 일, 이게 일이죠, 일. 이거에 삼십 도, 이거, 요거, 요 길이 얼마입니까? 에이 에이 원의 길이는 이분의 일이죠. 그죠? 코사인, 사인 삼십 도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에이 에이 투입니다. 에이 에이 투. 에이 에이 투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밑으로 써줄까요? 에이 에이 원은 이분의 일입니다. 에이 원, 에이 투는 얼마가 될까요? 에이 원, 에이 투는 이 길이, 오 에이 원, 오 에이 원 코사인 삼십 도, 그죠? 오, 아, 요거 코사인 삼십 도가 요거죠. 이분의 루트 삼. 요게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에 사인 삼십 도니까 또 이분의 일을 해줘야죠. 그죠? 자, 에이 투, 에이 쓰리 해봅니다. 에이 투, 에이 쓰리는 이 길이 어떻게 됩니까? 이 길이 코사인 삼십 도니까 이 길이 이분의 루트 삼이었죠? 이분의 루트 삼에 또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아, 이분의 루트 삼에 제곱이 되고 그거에 또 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에이 쓰리, 에이 포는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의 루트 삼에 삼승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자, 이제 파악했습니까? 초항과 공비를 파악했습니다. 초항은 이분의 일이고, 그죠? 공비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죠? 이분의 루트 삼 곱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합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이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S는 이걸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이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이제 육십칠 번입니다. 자, 육십칠 번은 이것도 무한등비급수입니다. 오에이가 사고 에이 원이 그 다음에 오비 원이 사 루트 삼인 직각삼각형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게 오에이 원 비 원입니다. 이게 비 원입니다. 자, 이게 사고 이게 사 루트 삼이니까 뭐 이건 육십 도겠죠, 그렇죠? 육십 도. 그래서 여기서 이 사인 반원 사분의 원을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렸을 때, 그죠? 요점 나오죠. 그랬을 때 다시 이 점에서 어떻게, 요 점이 뭐가 됩니까? 요 점이 비 원, 예, 비 투가 됩니다. 요게 비 투가 됩니다. 여기서 다시 이렇게 평행한 직선을 그립니다. 이렇게. 이거랑 평행한 직선을 그렸을 때 다시 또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그려서 이 부분 첫 번째 이거, 두 번째 이 부분, 요 처음에 빗금친 부분을 알 원, 두 번째 빗금친 부분을 알 투, 이런 식으로 나갈 때 알엔 번째 빗금친 부분의 면적을 에스엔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면적이 에스 원, 이 면적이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 이렇게 해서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 더하기 에스 쓰리 더하기 이렇게 해서 무한대로 더해 나가면 얼마냐 하는 문제입니다. 무한등비급수죠. 빗금친 부분이 작아지니까 공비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겠죠. 그렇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공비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을 구하는 일입니다. 자, 공비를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비를 알면 되죠. 근데 이게 사고 이게 사 루트 삼이죠. 여기는 사죠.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비는 사 루트 삼 대 사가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루트 삼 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면적은 선분의 길이의 제곱에 비례하죠. 따라서 면적의 비는 삼 대 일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공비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일씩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한등비급수 공비는 삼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아는 겁니다. 두 사각형의 닮은 비가 루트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넓이의 비는 삼 대 일이죠. 따라서 공비는 삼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첫 번째 빗금친 부분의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초항 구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해봅니다. 자, 그 부분의 면적을 이렇게 구합니다. 이렇게 긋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긋죠. 여기서 선을 긋습니다. 그럼 요건 몇 도가 됩니까? 육십 도가 되죠. 여기, 여기 같으니까. 이게 육십 도니까. 그렇죠? 따라서 정 육십 도니까 정삼각형이죠. 요건 뭐가 됩니까? 삼십 도가 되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합시다. 요거를 에스 원, 요거를 에스 투라고 합시다. 자, 에스 원부터 구해봅니다. 에스 원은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 면적을 빼면 돼요. 부채꼴의 넓이는 뭡니까? 이분의 일 알제곱, 사의 제곱 곱하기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죠. 여기에서 빼기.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의 면적은 사분의 루트 삼, 사의 제곱이죠.
그럼 얼마가 됩니까? 이거는 이 하나니까 삼분의 팔 됩니까? 삼분의 팔 파이에서, 그렇죠? 네, 마이너스 이건 사 루트 삼이 되겠죠. 그죠? 에스 원을 구했습니다. 이제 에스 투를 구해보겠습니다. 에스 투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은 어떻게 구합니까? 직각삼각형 면적에서 요거하고 요 부채꼴 면적을 빼면 되죠. 직각삼각형 면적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루트 삼이고, 여기에서 이 삼각형 면적은 사 루트 삼이었죠. 요 부채꼴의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의 제곱 곱하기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가 되죠. 자, 계산해 볼까요? 이건 어떻게 됩니까? 팔 루트 삼이 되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 되고, 이거는 에, 십육이니까 팔, 삼분의 사, 그죠? 플러스 삼분의 사 파이가 됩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가 되죠. 그죠? 자, S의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죠. 에스 원 얼마입니까? 삼분의 팔 파이 마이너스 사 루트 삼에다가 더하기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입니다. 지워지죠? 삼분의 팔 파이에서 빼면 삼분의 사 파이죠. 삼분의 사 파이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첫 번째 빗금친 부분의 면적이 삼분의 사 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끝났죠. 그죠? 무한등비급수 초항이 얼마였습니까? 이거였죠. 공비가 얼마입니까? 삼분의 일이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분의 삼분의 사 파이가 되죠. 이건 얼마가 됩니까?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삼분의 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삼 해주면 되죠. 이 파이가 면적의 합이 되는 겁니다. 어렵습니까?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도형에 관련된 문제가 오면 예, 어렵더라도 차분히 공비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초항을 구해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무한등비급수의 합을 구하는 공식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를 구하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팔 번 문제입니다. n equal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삼의 n승분의 삼 엔 플러스 일의 합을 구해라. 자, 이거는 잘 보면 이렇습니다. 삼 엔 플러스 일과 삼분의 일에서의 n승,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의 곱이죠. 이런 수열을 멱수열이라고 합니다. 이건 합이니까 멱급수죠. 멱급수, 곱의 곱이라는 뜻입니다. 두 수열의 곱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차례대로 더해볼까요? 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일 대입하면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죠. 그죠? 더하기. 이 대입하면 칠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십 곱하기 삼분의 일의 삼승, 그 다음에 십삼 곱하기 삼분의 일의 사승. 이렇게 해서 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공비를 곱했죠. 그죠? 삼분의 일을 곱해서 한 칸씩 밀렸습니다. 삼분의 일 곱하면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 여기다 삼분의 일 곱하면 칠 곱하기 삼분의 일의 삼승. 여기 곱하면 십 곱하기 삼분의 일의 사승. 이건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뺍니다. 빼면 삼분의 이에스가 되고 이거는 그대로 남죠. 그죠? 삼분의 사가 남고 더하기. 여기선 칠에서 사, 십에서 칠, 십사, 십팔 전부 다 삼이 되죠. 삼을 앞으로 빼내면 뭐가 됩니까? 삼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의 삼승 더하기 삼분의 일의 사승 더하기. 어? 초항이 삼분의 일의 제곱이고 공비가 삼분의 일이 무한등비 급수입니다. 자, 그러면 삼분의 이에스가 삼분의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공비가 삼분의 일분의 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건 삼분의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이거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이, 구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이죠. 삼분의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육, 삼, 치워지 이분의 일이 되죠. 그죠? 이분의 일. 어, 요까지가 이분의 일이죠. 삼까지가. 요까지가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그럼 얼마입니까? 이거는 육분의 팔 더하기 삼이니까 육분의 십일이 됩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삼분의 이에스가 육분의 십일이니까 s는 육분의 십일 곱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십일이 바로 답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멱수연이었습니다. 멱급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